그날 밤 서울의 하늘은 유난히 맑았다. 그러나 그 맑음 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흘렀다. 서울대학교 대강당을 가득 채운 천여 명의 학생들, 그리고 무대 위에 한 청년, 정동원이었다. 그가 노래를 끝내는 순간 무대를 덮고 있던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졌다. 모두가 숨을 죽인 그때 무대 뒤편에서 한 인물이 천천히 걸어 나왔다. 관객들은 처음엔 그것이 또 하나의 연출이라 생각했지만 조명이 그의 얼굴을 비추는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 비였다. 세계적인 스타이자 많은 후배 가수들의 롤모델로 불리는 그가 아무런 예고도 없이 무대 중앙으로 걸어 들어왔다. 그 손에는 한 장의 종이가 들려 있었다. 정동원은 당황한 듯 잠시 몸을 굳혔다. 객석의 웅성거림이 멎고 모든 시선이 두 사람에게 집중됐다. 비는 미소를 짓지도 말을 하지도 않았다. 대신 천천히 무대 위로 다가가 종이 한 장을 건넸다. 그 짧은 순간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고 객석에서 작은 탄성이 터져나왔다. 누군가는 눈물을 닦았고 누군가는 손을 모았다. 아무도 그 종이 속의 내용을 몰랐다. 하지만 모두가 알았다. 지금 이 순간이 단순한 공연의 한 장면이 아니라는 것을. 정동원은 두 손으로 종이를 받아들었다. 손끝이 약간 떨리고 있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숙였고 무대 위의 공기는 완전히 멈춰버린 듯했다. 비는 그에게 짧게 고개를 끄덕였고 조명은 두 사람만을 감싸 안았다. 그 장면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고요하고 아름다웠다. 그리고 이내 관객들 사이에서 누군가 속삭였다. 합격 발표야. 순간 객석이 폭발하듯 환호했다. 누군가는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쳤고 누군가는 눈을 감은 채 울었다. 비는 미소를 지으며 마이크를 들어올렸다. 정동원 군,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특별장학생으로 선발되었음을 이 자리에서 공식 발표합니다. 짧지만 단호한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장내는 다시 한번 큰 파도처럼 흔들렸다. 그러나 아무도 몰랐다. 그 종이 한 장 안에는 또 다른 문장이 숨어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한 문장이 정동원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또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었다. 지금부터 우리가 마주할 것은 그날 밤 무대 위에서 펼쳐진 진짜 이야기다. 서울대학교의 가을은 늘 바쁘다. 하지만 그날의 대강당은 유난히 특별했다. 학기 중간에 축제 무대라 하기에는 지나치게 진지했고 음악회라 하기에는 너무 뜨거웠다. 정동원이 무대에 오르기 전 학생들은 이미 그의 이름을 속삭이고 있었다. 조명 담당 스태프는 작은 모니터를 확인하며 말했다. 이번 곡은 별의 무타. 본인이 직접 쓴 곡이라고 하더라. 누군가가 놀란 듯 고개를 들었고 잠시 후 피아노 전주가 흐르기 시작했다. 그 순간의 공기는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았다.
단지 모든 것이 조용히 정동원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그의 목소리가 처음 울려 퍼졌을 때 객석의 반응은 예상보다 차분했다. 그러나 그 차분함은 무관심이 아니라 몰입이었다. 그는 단 한 번도 시선을 흔들지 않았다. 마치 오래된 기억을 끄집어내듯 노래를 이어갔다. 가사 속에는 어린 시절 산골 마을에서 들었던 바람 소리, 그리고 잃어버린 사람들에 대한 그리움이 담겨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무언가, 자신을 지탱해온 마음의 원형 같은 것이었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객석은 잠시 정적에 잠겼다. 정동원은 숨을 고르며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는 공연자라기보다 한 명의 청년이 세상과 마주하는 순간의 미소였다. 곧이어 터져나온 박수 소리는 마치 폭풍처럼 무대를 뒤덮었다. 조명이 바뀌고 그는 다음 곡을 준비했다. 두 번째 곡은 스페이스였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과 함께 그는 천천히 노래를 시작했다. 그의 노래는 이번에는 좀 더 낮고 깊었다. 관객들 중 몇몇은 눈을 감았다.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손을 꽉 쥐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노래에 끌려 들어갔다. 노래가 끝나자 조용한 숨소리만이 남았다. 바로 그때 조명의 밝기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무대 뒤쪽에서 누군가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다. 처음엔 단순한 기술 착오라 생각했다. 그러나 그림자가 점점 가까워지자 객석의 시선이 한 방향으로 쏠렸다. 그 순간 문이 열렸다. 조용히 걸어나온 사람은 다름 아닌 비였다. 그의 등장은 아무런 안내도 음악도 없이 이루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 걸음마다 공기가 진동했다. 학생들의 탄성이 퍼지고 일부는 휴대폰을 꺼내 들었다. 그러나 대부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들은 그저 보고 있었다. 세대가 다른 두 가수가 한 무대 위에 서는 드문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기 때문이다. 비는 천천히 걸어와 정동원의 옆에 섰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주머니에서 흰 봉투를 꺼냈다. 관객들은 숨을 삼켰다. 봉투 속에는 한 장의 종이가 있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봉투를 열어 종이를 꺼내 들었다. 이어서 정동원의 손을 이끌어 그 종이를 건넸다. 주변의 조명이 두 사람에게 집중됐다. 빛이 닿는 곳 외의 모든 부분은 어둡게 가라앉았다. 비의 입이 열렸다. 정동원 군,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특별장학생으로 선발되었음을 알립니다. 순간 객석이 흔들렸다. 환호와 박수가 뒤섞여 거대한 울림을 만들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정동원은 말없이 서 있었다. 그의 눈은 종이 한 장에 머물러 있었다. 거기에는 짧은 문장 하나가 덧붙여져 있었다. 음악의 길을 멈추고 학문의 세계로 들어와 새로운 언어를 배우길 바란다.
그 문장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결단을 요구하는 메시지였다. 정동원은 고개를 숙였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갔다. 몇 초 후 그는 마이크를 잡았다. 떨리는 목소리로 그는 말했다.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이 순간 저는 제 안에서 또 하나의 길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은 짧았지만 깊었다. 관객들은 그 의미를 곧 이해했다. 그는 지금 환호 속에서 선택을 해야 했다. 노래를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잠시 멈추고 배우는 길을 택할 것인가. 이 모든 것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다. 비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무대에서 내려갔다. 무대 위에는 정동원만이 남았다. 그는 여전히 그 종이를 손에 쥐고 있었다. 조명이 천천히 바뀌며 그의 얼굴을 비추었다. 그는 숨을 들이마시고 조용히 말했다. 이 무대는 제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시작을 만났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대신 잠시 침묵했다. 그러나 그 침묵은 어떤 음악보다 강렬했다. 객석은 다시 조용해졌다. 누군가는 울고 있었고 누군가는 손을 흔들었다. 그 장면은 시간이 멈춘 듯 고요했다. 공연이 끝난 뒤 무대 뒤편의 작은 대기실, 정동원은 조용히 앉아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비가 건넨 종이 한 장이 놓여 있었다. 그는 그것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때 문이 열리고 비가 들어왔다. 그는 말없이 의자에 앉았다. 한동안 두 사람 사이에는 말이 없었다. 그러다 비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음악은 네가 멈출 때 진짜 시작된다. 그 말은 마치 오래된 진리처럼 가슴을 울렸다. 정동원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물었다. 저는 정말 멈춰야 할까요? 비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멈춘다는 건 쉬는 게 아니라 새로이 시작한다는 뜻이지. 너는 이미 길 위에 있어. 그 대화는 짧았지만 모든 답을 담고 있었다. 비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 쪽으로 걸었다. 나가기 전 그는 종이를 가리키며 말했다. 선택은 네가 하는 거야. 누가 대신할 수 없어. 문이 닫히고 대기실에는 조용한 음악 소리만 흘렀다. 정동원은 다시 종이를 집어들었다. 그 안에는 붉은 펜으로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당신의 음악이 세상을 치유하길 바랍니다. 그는 한참 동안 그 문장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이내 미소를 지었다. 아마도 그가 이해한 것은 단순히 합격의 기쁨이 아니었다. 그것은 삶의 또 다른 장이었다.
다음 날 학교 공식 홈페이지에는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특별장학생 발표 명단이 올라왔다. 이름 첫 줄에 정동원의 이름이 있었다. 댓글창에는 축하 메시지와 함께 수많은 질문이 올라왔다. 그는 어떤 길을 선택할까? 가수로 남을까? 아니면 학생으로 돌아갈까? 그러나 정동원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신 자신의 공식 채널에 짧은 글을 남겼다. 나는 지금 배움을 통해 내 노래를 다시 쓰고 있다. 팬들은 놀랐고 음악계는 술렁였다. 며칠 후 한 인터뷰에서 그는 차분히 말했다. 저는 노래를 멈춘 게 아닙니다. 단지 노래가 세상과 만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의 결정은 단순한 전공 선택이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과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정의하는 선택이었다. 무대에서 울리던 함성과 조용한 교실의 공기가 공존하는 세계. 그 경계 위에서 그는 여전히 노래하고 있었다. 한 기자는 이렇게 썼다. 정동원은 이제 가수이자 연구자다. 그의 음악은 감정의 언어에서 철학의 언어로 이동하고 있다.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여전히 그는 사람의 마음을 노래한다. 서울대 대강당의 무대는 지금도 학생들에게 회자된다. 그날의 영상은 수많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공유되며 조회수 백만을 넘어섰다. 사람들은 댓글로 말했다. 그 종이 한 장이 한 사람의 삶을 바꿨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건 그 한 장의 용기였다. 비 또한 인터뷰에서 그날을 회상했다. 나는 단지 문을 하나 열어준 것뿐이다. 그 문을 통과한 건 동원이었다. 그의 말 속에는 따뜻한 자부심이 묻어 있었다. 시간이 흘러 겨울이 왔다. 캠퍼스의 나무들이 잎을 떨구고 바람은 차가워졌다. 음악관의 창가에 앉은 정동원은 여전히 노트를 펼치고 있었다. 그 노트에는 새로운 악보가 그려지고 있었다. 잉크가 마르기 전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나는 지금 다시 시작한다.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멀리 퍼져나갔다. 누군가가 지나가며 그를 알아봤지만 그는 아무렇지 않게 웃었다. 그 웃음에는 확신이 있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선택의 기로에 서 있지 않았다. 그는 이미 길 위에 있었다. 그날 밤의 종이 한 장은 여전히 그의 책상 위에 남아 있었다. 그 위에는 작은 메모가 덧붙여져 있었다. 이 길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든 나는 노래로 답할 것이다. 그 문장은 마치 그의 선언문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렇게 서울대의 한 페이지는 닫혔지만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다. 그 이야기의 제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안에 음악이 흐르고 있다는 것이다.
공연이 끝난 지 오래되었지만 그날의 여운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었다. 서울대학교 대강당의 조명은 이미 꺼졌고 관객들도 모두 떠났지만 무대 위에는 여전히 한 줄기의 장광이 남아있었다. 그 빛 아래에는 아무도 없는 무대 한가운데에 놓인 마이크 하나와 접힌 종이 한 장이 있었다. 바람이 살짝 불어오자 종이가 흔들렸고 그 위에 글씨가 은은한 조명을 받아 반짝였다. 음악의 길을 멈추고 배우는 길로 들어와라. 그 문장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이제 그 의미는 달라져 있었다. 정동원은 이후에도 종종 그날의 무대를 떠올렸다고 한다. 그는 말했다. 그날 나는 합격보다 더 큰 것을 배웠다. 음악은 끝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침묵 속에서도 노래는 흐른다는 것. 그 말은 단순한 회상이라기보다 한 사람의 성찰처럼 들렸다. 누군가는 그를 천재라 부르지만 그는 언제나 자신을 배워가는 학생이라 말했다. 그 겸손한 고백 속에는 스스로를 믿는 확신이 담겨 있었다. 시간이 지나며 그는 다시 무대에 섰다. 이번에는 더 단단한 눈빛과 깊은 목소리로 한때 자신에게 주어진 그 종이 한 장의 의미를 노래로 풀어냈다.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다시금 그날의 장면을 떠올렸다. 조용한 무대, 그리고 두 사람의 눈빛이 교차하던 순간, 비가 건넸던 그 종이는 단지 한 사람의 합격을 알리는 증서가 아니었다. 그것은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였고 멈춤과 시작이 공존하는 인생의 은유였다. 서울대의 학생들 중에는 그날의 공연을 본 후 인생의 방향을 바꾼 이들도 있었다. 누군가는 작곡을 전공하기로 했고 또 누군가는 꿈을 되찾았다. 한 학생은 이렇게 말했다. 그 무대는 노래보다 더 큰 울림이었다. 그것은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이유를 다시 묻는 시간이었다. 그렇게 그날의 이야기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하나의 기억으로 남았다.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듯 인생의 무대도 다시 열린다. 정동원은 여전히 배우고 여전히 노래한다. 그의 길은 이제 음악과 학문이 교차하는 새로운 길이다. 그가 들고 있던 종이 한 장은 세월이 지나며 낡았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더욱 선명해졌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 이야기를 떠올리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것이다. 조용히 대강당의 불이 완전히 꺼질 때 기자는 마지막으로 그 무대를 바라봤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물었다. 인생의 전환점은 언제 찾아올까? 어쩌면 그것은 화려한 순간이 아니라 누군가의 손에서 건네받은 작은 종이 한 장일지도 모른다. 당신에게 그 종이가 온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이야기가 마음을 울렸다면 트롯뉴스룸과 함께 다음 이야기를 기다려주시기 바란다.